네, 화면 조정하느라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잘 들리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도 계신데, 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또 알아가는 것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우리 삶에 가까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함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이 우리 삶에 어떤 힘이 되는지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요, 제가 그 강의 시간을 좀 상당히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님이 일단은 새벽 기도 때 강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시기도 하고요. 제가 길게 한다 한들 <laughs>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보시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짧게 핵심을 전달해 드리는데 좀 목표를 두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성경 순서대로 가고 있어요. 저번에 고갈 에베소서까지 했고 빌립보서 했고 그다음에 오늘이 골로새서입니다. 자, 골로새서 소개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골로새서는 신약 성경 중에서도 바울 서신 중에서도 옥중서신입니다. 옥중서신이 총 4권이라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빌비레골 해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골로새서인데 이 중에 재밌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잠시 후에 나오는데 먼저 얘기할게요. 이 두기고라는 사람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 두기고가 누구냐면 이 바울의 옥중서신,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쓴 편지가 3개인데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레몬서 이 세 가지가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 이 세 가지를 배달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두기고입니다. 두기고. 그래서 여기 지도에 보시면 지금 골로새 있죠? 골로새 옆에 여기 에베소 보이시죠? 여기 에베소. 그다음에 요 위에 그다음에 그 빌레몬서는 지역에 보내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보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지도에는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만 요 세 가지 편지를 두기고라는 한 사람이 배송을 직접 했습니다. 네, 그 사실은 알아두시면은 이해하실 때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우리 이 말 그대로 바울 서신이기 때문에 골로새서의 저자는 바울입니다. 물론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학자들 간에는 바울 서신의 저자가 누구냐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이 바울이 쓴 것이든 혹은 바울의 제자들이 쓴 것이든 혹은 그 공동체가 함께 쓴 것이든 중요한 것은 결국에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 것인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자 문제는 우리가 천국 가서 나중에 물어봐야 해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집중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저작 시기는 62년경 로마 감옥에서 했을 거라고 이제 추측이 되고 있고요. 로마 감옥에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편지와 함께 요 내용, 요 골로새서를 함께 적었습니다. 네, 목적 그리고 이제 중요한 내용은 그리스도의 우월성인데요. 왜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게 됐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지도에 보면요. 이게 요 에베소를 비롯해서 골로새, 여기도 굉장히 인구가 많은 곳이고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아시아라고 써있죠. 요 아시아 지역에서 그 바울이 무려 3년간, 바울에게 3년은 상당히 긴 시간이에요. 3년간 여기서 사역을 했어요. 골로새 교회는 참고로 바울이 세운 교회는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는 아니지만 이 근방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은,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은 바울의 제자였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겠죠. 그래서 이 에바브라라는 사람도 누구냐면 바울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에바브라가 로마 감옥에 면회를 옵니다. 바울에게. 그래서 면회를 와서 골로새 교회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기쁜 소식을 또 전했지만 또 문제에 대해서도 지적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자꾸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원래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것과 그리고 자꾸 이단에 빠진다는 두 가지 문제를 바울에게 이야기하고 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바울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쓴 편지가 골로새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에게 바울이 어떤 메시지를 전했는가? 결국 그 해답을 제시한 것은 딱 하나였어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보내준 해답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골로새서에 많이 나오는 내용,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은 요거예요. 그리스도의 신성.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이단들, 골로새서에 나오는 이단이 정확히 뭐다라고 뭐 지금처럼 신천지다 하나님의 교회다 뭐 이렇게 정확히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 사람들이 아마 다루었던 내용일 거라고 추측되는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가 신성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요, 참 신이면서 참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갖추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이 우리의 원래 믿음인데, 이 이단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냥 사람이었지 신은 아니었다라고 말하는 게 아마 이단의 가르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골로새서에는 그리스도의 신성이라는 단어가 직접 나오기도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참 신이었음을 증언하고자 했던 바울의 의지가 드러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잠시 후 잠깐 읽어보고요.
그러면서 그 이단 모든 교리를 넘어서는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하고 우월하신 분인지, 그러니까 그분이 만물의 창조주였으며 그분 안에서 모든 일이 일어났음을 강조하는 내용이 이 골로새서에 나옵니다. 그 이유도 같아요. 이 이단을 배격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 이단을 배격하기 위해 가르쳐주는 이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신성에 대한 내용이 결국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이런 거 몰라도 되지, 뭐 성경 강의 이런 거 해서 뭐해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주변에 있을 거예요. 심지어는 성경을 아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까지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에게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깊이 있게 이해하지 않으면 내 맘대로 예수를 믿게 돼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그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책을 쓰셨어요. 내가 만든 신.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많은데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신처럼 믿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결국 그거는 이 성경에 대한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그리고 지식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미리 배우고 강해 설교를 듣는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듣고 계신 거 잘하고 계신 겁니다. 네, 그래서 골로새서의 주요 내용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단을 배격하기 위해 그리스도가 답임을 제시하면서 그리스도의 신성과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또 그리스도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지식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골로새서입니다. 거의 끝났습니다, 벌써. 그래서 핵심 구절 여기만 좀 읽어보고 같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크게 했어요. 다 같이 좀 읽어볼게요. 골로새서 2장 6절에 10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자, 여기까지가 뭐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죠. 그 다음 뭐냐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세상의 학문을 초등학문이라고 표현합니다. 뭐죠? 그리스도의 우월성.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예, 보이시죠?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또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한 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 골로새서는 두기고라는 사람이 배송한 바울의 옥중서신입니다. 골로새 교회를 향한 그 골로새 교회를 세운 에바브라, 바울의 제자였던 에바브라의 얘기를 듣고 쓴 편지이고, 그 핵심적인 문제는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성도들의 모습, 그리고 이단에 빠진 성도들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해결책은 뭐였다? 하나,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성, 그리스도의 우월성, 그리고 그리스도의 지식, 아는 지식이 우리 삶에 너무나 필요하고 그리스도인에게는 필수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절별 핵심 내용이나 절별 그 해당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고 하는 부분들은요, 여러분 새벽기도 통해서 꼭 배워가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마 골로새서는 뭐 한 달 이상은 기다려야 새벽기도 때 다루게 되실 거는 같은데, 그럼에도 좀 미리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요 영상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직전에 한 번 더 보셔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성경을 배우고자 하는 여러분의 의지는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주영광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